25장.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주는 땅에 들어간 후에 그 땅으로 여호와 앞에 안식하게 하라. 너는 6년 동안 그 밭에 파종하며 6년 동안 그 포도원을 가꾸어 그 소출을 거둘 것이나 일곱째 해에는 그 땅이 쉬어 안식하게 할지니 여호와께 대한 안식이라. 너는 그 밭에 파종하거나 포도원을 가꾸지 말며 네가 거둔 후에 자라난 것을 거두지 말고 가꾸지 아니한 포도나무가 맺은 열매를 거두지 말라. 이는 땅의 안식년임이니라. 안식년의 소출은 너희가 먹을 것이니 너와 네 남종과 네 여종과 네 품꾼과 너와 함께 거류하는 자들과 네 가축과 네 땅에 있는 들짐승들이 다 그 소출로 먹을 것을 삼을지니라. 너는 일곱 안식년을 계수할지니 이는 7년이 7번인즉 안식년 7번 동안 곧 49년이라. 일곱째 달 열흘 날은 속죄일이니 너는 뿔나팔 소리를 내되 전국에서 뿔나팔을 크게 불지며 너희는 50년째 해를 거룩하게 하여 그 땅에 있는 모든 주민을 위하여 자유를 공포하라. 이 해는 너희에게 희년이니 너희는 각각 자기의 소유지로 돌아가며 각각 자기의 가족에게로 돌아갈지며 그 50년째 해는 너희의 희년이니 너희는 파종하지 말며 스스로 난 것을 거두지 말며 가꾸지 아니한 포도를 거두지 말라. 이는 희년이니 너희에게 거룩함이니라. 너희는 밭의 소출을 먹으리라. 이 희년에는 너희가 각기 자기의 소유지로 돌아갈지라. 네 이웃에게 팔든지 네 이웃의 손에서 사거든 너희 각 사람은 그의 형제를 속이지 말라. 그 희년 후의 연수를 따라서 너는 이웃에게서 살 것이요 그도 소출을 얻을 연수를 따라서 네게 팔 것인즉 연수가 많으면 너는 그것의 값을 많이 매기고 연수가 적으면 너는 그것의 값을 적게 매길지니 곧 그가 소출의 다소를 따라서 네게 팔 것이라. 너희 각 사람은 자기 이웃을 속이지 말고 네 하나님을 경외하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내 규례를 행하며 내 법도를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그 땅에 안전하게 거주할 것이라. 땅은 그것의 열매를 내리니 너희가 배불리 먹고 거기 안전하게 거주하리라. 만일 너희가 말하기를 우리가 만일 일곱째 해에 심지도 못하고 소출을 거두지도 못하면 우리가 무엇을 먹으리요 하겠으나 내가 명령하여 여섯째 해에 내 복을 너희에게 주어 그 소출이 3년 동안 쓰기에 족하게 하리라. 너희가 여덟째 해에는 파종하려니와 묵은 소출을 먹을 것이며 아홉째 해에 그 땅에 소출이 들어오기까지 너희는 묵은 것을 먹으리라.
토지를 영구히 팔지 말 것은 토지는 다 내 것임이니라. 너희는 거류민이요 동거하는 자로서 나와 함께 있느니라. 너희 기업의 온 땅에서 그 토지 무르기를 허락할지니 만일 네 형제가 가난하여 그의 기업 중에서 얼마를 팔았으면 그에게 가까운 기업 물을 자가 와서 그의 형제가 판 것을 물을 것이요, 만일 그것을 물을 사람이 없고 자기가 부유하게 되어 물을 힘이 있으면 그 판 해를 계수하여 그 남은 값을 산 자에게 주고 자기의 소유지로 돌릴 것이니라. 그러나 자기가 물을 힘이 없으면 그 판 것이 희년에 이르기까지 산 자의 손에 있다가 희년에 이르러 돌아올지니 그것이 곧 그의 기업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성벽 있는 성내의 가옥을 팔았으면 판지 만 1년 안에는 물을 수 있나니 곧 그 기한 안에 물으려니와 1년 안에 무르지 못하면 그 성 안의 가옥은 산자의 소유로 확정되어 대대로 영구히 그에게 속하고 희년에라도 돌려보내지 아니할 것이니라. 그러나 성벽이 둘리지 아니한 촌락의 가옥은 나라의 전토와 같이 물러주기도 할 것이요 희년에 돌려보내기도 할 것이니라. 레위 족속의 성읍 곧 그들의 소유의 성읍의 가옥은 레위 사람이 언제든지 물을 수 있으나 만일 레위 사람이 무르지 아니하면 그의 소유 성읍의 판 가옥은 희년에 돌려보낼지니 이는 레위 사람의 성읍의 가옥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받은 그들의 기업이 됨이니라. 그러나 그들의 성읍 주위에 있는 들판은 그들의 영원한 소유지이니 팔지 못할지니라. 네 형제가 가난하게 되어 빈손으로 네 곁에 있거든 너는 그를 도와 거류민이나 동거인처럼 너와 함께 생활하게 하되 너는 그에게 이자를 받지 말고 네 하나님을 경외하여 네 형제로 너와 함께 생활하게 할 것인즉 너는 그에게 이자를 위하여 돈을 꾸어주지 말고 이익을 위하여 네 양식을 꾸어주지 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며 또 가나안 땅을 너희에게 주려고 애굽 땅에서 너희를 인도하여 낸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와 함께 있는 네 형제가 가난하게 되어 네게 몸이 팔리거든 너는 그를 종으로 부리지 말고 품꾼이나 동거인과 같이 함께 있게 하여 희년까지 너를 섬기게 하라. 그때에는 그와 그의 자녀가 함께 네게서 떠나 그의 가족과 그의 조상의 기업으로 돌아가게 하라. 그들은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내 종들이니 종으로 팔지 말 것이라. 너는 그를 엄하게 부리지 말고 네 하나님을 경외하라. 네 종은 남녀를 막론하고 네 사방 이방인 중에서 취할지니 남녀 종은 이런 자 중에서 사올 것이며 또 너희 중에 거류하는 동거인들의 자녀 중에서도 너희가 사올 수 있고 또 그들이 너희와 함께 있어서 너희 땅에서 가정을 이룬 자들 중에서도 그리할 수 있은즉 그들이 너희의 소유가 될지니라.
너희는 그들을 너희 후손에게 기업으로 주어 소유가 되게 할 것이라. 이방인 중에서는 너희가 영원한 종을 삼으려니와 너희 동족 이스라엘 자손은 너희가 피차 엄하게 부리지 말지니라. 만일 너와 함께 있는 거류민이나 동거인은 부유하게 되고 그와 함께 있는 네 형제는 가난하게 되므로 그가 너와 함께 있는 거류민이나 동거인 또는 거류민의 가족의 후손에게 팔리면 그가 팔린 후에 그에게는 속량받을 권리가 있나니 그의 형제 중 하나가 그를 속량하거나 또는 그의 삼촌이나 그의 삼촌의 아들이 그를 속량하거나 그의 가족 중 그의 살부치 중에서 그를 속량할 것이요, 그가 부유하게 되면 스스로 속량하되 자기 몸이 팔린 해로부터 희년까지를 그 산자와 계산하여 그 연수를 따라서 그 몸의 값을 정할 때에 그 사람을 섬긴 날을 그 사람에게 고용된 날로 여길 것이라. 만일 남은 해가 많으면 그 연수대로 팔린 값에서 속량하는 값을 그 사람에게 도로 주고, 만일 희년까지 남은 해가 적으면 그 사람과 계산하여 그 연수대로 속량하는 그 값을 그에게 도로 줄지며, 주인은 그를 매년의 삯꾼과 같이 여기고 네 목전에서 엄하게 부리지 말지니라. 그가 이같이 속량되지 못하면 희년에 이르러는 그와 그의 자녀가 자유하리니 이스라엘 자손은 나의 종들이 됨이라. 그들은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내 종이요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이번 주 선포 말씀은 디모데후서 2장 3절입니다. 디모데후서 2장 3절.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아멘. 하나님 마음을 시원케 하는 그리스도의 군사가 되겠습니다. 세 번 선포합니다. 시작. 하나님 마음을 시원케 하는 그리스도의 군사가 되겠습니다. 하나님 마음을 시원케 하는 그리스도의 군사 되겠습니다. 하나님 마음을 시원케 하는 그리스도의 군사 되겠습니다. 아멘. 오늘은 레위기 25장 안식년과 희년입니다. 레위기 율법의 마지막이 여기입니다. 1절에서 7절까지는 안식년 제도를 설명하는데요. 사람이 엿새 동안 일하고 일곱째 날에 안식을 취하듯이 땅도 6년 동안 경작하고 7년째는 휴경함으로 안식을 취해야 됩니다. 안식년에는 하나님과 교제하는 해로 정하고 다음 세 가지를 집중적으로 진행시켜야 됩니다. 첫째, 땅을 쉬게 하는 겁니다. 매 7년째 밭에 곡식을 경작하거나 과수원을 가꾸지 않고 자연 그대로 방치해 안식하게 합니다. 가을이 되어 자연 수확이 이루어지면 주인이 독점하지 않고 남녀 종들과 가난한 빈민들과 나그네와 들의 짐승들까지도 함께 나눕니다. 휴경을 통해 땅의 자양분을 증가시킴으로써 지력, 땅의 생산성을 높이고 땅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기에 그분의 명령에 따라 경작해야 한다는 사실을 확인합니다.
6일째 안식일 끝까지 만나를 주신 것처럼 안식년 제도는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는지 시험하는 제도입니다. 즉 이스라엘은 바로 직전에 충분히 공급해 주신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안식년 기간 동안 고의적으로 한 해 농사를 포기할 것을 요구받습니다. 둘째, 부채 탕감입니다. 부채는 안식년에 모두 탕감해 줍니다. 그래서 부채 없는 사회, 평등한 사회로 돌아가도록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재물에 대한 탐욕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한 제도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안식년의 제도를 지키면서 물질 문제에 집착하지 않고 너그러워지며 이웃과 더불어 사는 삶을 체득하게 됩니다. 셋째, 노예 해방입니다. 이스라엘 사람이 노예로 팔려왔으면 안식년에는 자유의 몸으로 돌려보냅니다. 인간의 진정한 권리와 자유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임을 알게 되고 그들은 언제든지 하나님만 의지하며 살아야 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종을 거느린 주인들은 하나님의 축복과 자유, 안식을 선물하는 통치의 대행자로 살아가야 하고 종들은 하나님 안에 인생의 진정한 자유가 있음을 알게 됩니다. 이 안식은 결국 이 땅에서만이 아닌 죽음 이후의 내세 곧 영생의 평안으로 연결되어 안식일에서 안식년으로 다시 희년으로의 생명의 확장을 경험하게 됩니다. 8절에서 17절까지는 희년 제도에 대해서 설명하는데요. 안식년이 가난한 자의 궁핍과 형편의 어려움을 경감해 준 반면 희년은 가난한 자들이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이 율법의 주 목적은 빚진 자가 전적으로 파산하는 것을 방지하는 것입니다. 빚을 지고 그 빚을 갚을 능력이 없는 사람은 그 빚을 갚기 위해 자신의 땅을 팔거나 심지어 자신을 팔아 남의 종이 되어야 했습니다. 하나님의 희년 제도를 통해서 가난으로 인해 남의 집살이를 하던 사람이 가족에게로 돌아오고 빚으로 잃었던 땅을 다시 되돌려 받는 자유와 회복을 허락하셨습니다. 그리고 18절에서 34절까지는 안식년에 대한 축복의 약속과 토지환원 제도가 나오는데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희년을 잘 지킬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안전장치를 마련해 주셨습니다. 안식년과 희년기간에 충분히 먹을 수 있도록 풍성한 소출을 약속하시고 기업 무르는 제도를 통해서 기업을 회복할 수 있도록 하십니다. 하나님은 땅의 주인이십니다. 우리는 다만 그 땅을 빌려서 사용하고 있는 청지기일 뿐입니다. 땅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 내가 사용하는 모든 것은 주님의 것을 빌려 쓰는 것입니다.
마지막 35절에서 55절까지는 가난한 동족에 대한 보호 규례로 가난하여 자신에게 팔린 동족에게 대우하라는 내용입니다. 말씀은 그들을 종으로 부리지 말고 품꾼으로 여기라는 것이죠. 종은 주인에게 얽매여서 천한 일을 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반면 품꾼은 적당한 보상을 받으며 부탁받은 일을 처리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규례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목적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가난한 형제와 이웃을 불쌍히 여기고 보살펴 주어야 함을 가르치기 위함입니다. 둘째, 하나님의 백성이 서로 도와 왕성해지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셋째, 하나님을 공경하는 백성이 이방 민족과 세상으로부터 굴하지 아니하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넷째, 하나님의 제물에 대하여 청지기 직분을 충실히 감당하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와 자매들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를 되돌아보아야 됩니다. 내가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인정하지 않을 때 다른 사람 위에 올라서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눈으로 또 다른 이들을 섬기고 돌보는 천국 백성이 될 때, 내가 주인의 자리에서 내려올 때 하나님도 나를 귀하게 여기시고 또 소중하게 여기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2022년 한소망교회 공동기도문을 함께 읽으면서 교회를 위한 중보기도에 동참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가 성령의 능력으로 영과 육신을 치료하고 생명을 살리는 건강하고 행복한 교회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라마라요처럼 마가다락방처럼 성령의 역사가 충만한 교회, 하나님의 영광과 임재가 더 풀어지는 교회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통해서 상처받은 영혼, 방황하는 영혼, 잃어버린 영혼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성도들이 행복해하는 교회, 성도들이 만족하는 교회, 소망이 넘치는 교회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단계별 말씀 양육을 통해서 믿음의 진보가 나타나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그리스도의 제자로 세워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에 부어주시는 부흥이 유초등부로, 중고등부로, 청년부와 각 속회로 번져가기를 원합니다. 교회가 오늘을 넘어 다음 단계로 도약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소망 성전에서 드려지는 모든 기도가 응답되어지게 하시고 이 성전에 들어올 때 기도의 문과 찬양의 입술이 열려지고 성전에 들어오는 모든 이들이 행복해지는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주변에 좋은 소문이 나는 교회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남부연회와 한국감리교회의 소망이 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를 통하여 또 주변에 이런저런 이유로 잃어버린 영혼들이 한소망교회로 인도되어지게 하시고 인도되어지는 새가족들이 교회에 잘 정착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한소망 공동체의 분열의 영이 틈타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불뱀에 물리는 일이 없게 하시고 공동체를 허무는 여우를 묶어 주시옵소서. 공동체를 허무는 영혼은 묶임을 당할지어다. 하나님, 하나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교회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 번째로 예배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임재와 치유를 경험하는 예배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와 치유가 마음껏 풀어져서 영적인 질병과 육체의 질병이 치유받기를 원합니다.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리는 예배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눈물과 감동과 감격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결단이 있는 예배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기쁨과 행복이 회복되어지는 예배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모든 성도들이 공예배를 소중히 여기고 습관적인 예배자가 아니라 예배에 성공하는 예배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목사님의 강력한 말씀의 불을 허락하셔서 말씀 가운데 권세 있게 하여 주셔서 인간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아멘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가운데 생명 있게 하셔서 죽은 영들이 살아나게 하시고 침체된 영혼들이 회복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가운데 능력 있게 하셔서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 죄를 깨닫게 하시고 어둠의 세력들이 떠나가게 또 치유가 경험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찬양팀의 기름 부어주셔서 찬양 가운데 하늘 문이 열려지게 하시고 결박과 묶임이 풀어지게 하시며 치유와 회복이 일어나는 은혜로운 찬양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준비팀과 방송실에서 예배 준비와 음향, 영상을 준비할 때 순발력과 지혜를 주셔서 예배 준비에 소홀함이 없게 하시며 실수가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분위기가 산만하지 아니하도록 최선을 다해 준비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소망교회 유튜브 방송에 기름을 부어주시기를 원합니다. 방송을 통해 많은 영혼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시고 전도와 교회 홍보의 효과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목사님 가정과 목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목사님과 사모님에게 영력과 지력과 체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목사님과 사모님에게 성령께서 능력과 권능을 덧입혀 주셔서 강력한 성령의 임재와 치유가 풀어지기를 원합니다. 목사님께 모세에게 부어주신 말씀의 불과 엘리야에게 주신 성령의 권능과 능력을 갑절로 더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성도들이 한 마음으로 담임 목사님의 리더십에 순종하게 하시고 협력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라의 영이 역사하지 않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교회 부흥을 위해 추진하는 계획에 모두가 한 마음으로 동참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네 번째로 속회와 다음 세대 교회학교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성도들 간의 하나님 나라 천국 시민다운 성품과 말과 행동을 할 수 있도록 은혜 부어주시옵소서. 속회가 초대 예루살렘 공동체처럼 사랑의 가족 공동체가 되어지게 하시고 속회 가운데 천국이 경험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서로 양보하게 하시고 협력하게 하시며 한 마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속회의 강건의 영으로 치유의 영으로 임하여 주시옵소서. 열린 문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을 갖지 못하게 방해하는 사단 마귀의 대적들로부터 우리 속도원들을 지켜주시옵소서. 속회 내 영적 어린아이들이 청년으로, 청년들이 영적 아비로 성숙하기를 원합니다. 또 새해에는 이제 지렁이 같은 인생들이 새 타작기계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능력과 권능을 부어주시옵소서. 또 우리 속회가 더 건강하고 행복한 소그룹 공동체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교회 권사님, 장로님, 부장과 팀장님들이 하나님 나라 신실한 일꾼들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른 성도들보다 더 영적으로 탁월하게 하시고 예배, 기도, 말씀, 봉사, 헌신과 믿음에 본이 되는 삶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각 부서가 자발적으로 사역하게 하시고 부원들에게 자원하는 마음 주셔서 기쁨으로 사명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유초등부, 중고등부 아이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아이, 예배에 성공하는 아이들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전도사님, 간사님에게 성령의 능력과 아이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청년들이 전도사님과 간사님을 중심으로 활성화되어지고 부흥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유치부, 유초등부, 중고등부 아이들에게 명철과 지혜를 허락하시고 사건, 사고 모든 질병으로부터 지켜주시옵소서. 특별히 교회 계단과 주차장에서의 사고로부터 막아주시옵소서. 교사들에게 양들을 사랑하는 마음 주시고 양들을 위해 기도를 쉬는 죄를 범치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음 세대 젊은이 세대가 활성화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 청년들이 하나님의 인생의 왕으로 모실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에 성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적 체험을 주시옵소서. 디모데처럼 말씀 위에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직장 가운데 인정받고 사랑받게 하시고 믿음의 배우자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다섯 번째, 자기 자신과 가족들의 영적 성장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님, 주님을 인생의 왕좌에 모시고 나의 주인으로 나의 구주로 영접하기를 원합니다. 더욱 믿음이 성장하여 단단한 음식을 먹게 하시고 믿음의 진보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매일 예배에 성공하게 하시고 예배에 감격하는 예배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리스도의 제자 되어지게 하시고 나아가 제자 삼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전도 대상자, 태신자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영적 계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개개인이 날마다 성령으로 충만해서 사단을 발 아래 밟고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심령에 역사하는 가나안 일곱 족속을 다 몰아내고 하나님의 성전을 내 심령 가운데 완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혈기분노, 시기질투, 교만, 거짓, 게으름, 질병, 정욕, 미움, 원망, 불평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서운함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우리 인생 가운데 부정적인 감정을 주는 걱정, 염려, 두려움, 쓴뿌리들은 떠나갈지어다. 그리고 스불론 전도의 사명과 잇사갈 교회 선교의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시고 사명 안에서 회복의 복, 물질의 복, 영적인 복, 지경이 확대되어지는 복, 인격 성숙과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섯 번째, 가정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생업을 축복하시고 가정의 평안과 화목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가정 가운데 감사의 제목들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녀들을 지혜롭게 하시고 건강 가운데 자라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또한 일터의 복을 내려주시고 직장 가운데 탁월하고 인정받고 사랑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안에서 평안의 복, 기쁨의 복, 건강의 복을 충만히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를 모두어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